자, 무리수와 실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리수와 실수. 무리수는 아직 안 배웠는데? 무리수 안 배웠죠? 무리수를 뭐라고 하냐? 비순환. 글자 뭐 나오니? 시연아?
네.
비순환 무한소수. 우리가 알고 있는 비순환 무한소수 뭐가 있나요?
파이.
파이. 우리 파이 어떻게 소수로 고치면은 3.14 1592.
15 9 2.
그 다음 못 외웠어.
저도요.
이거 옛날에 3월 14일 날 파이데이 해가지고 파이 소수 몇째짜리 50짜리까지 외운 애가 상 타놨어. 10,000원 줬어 내가.
선생님 저도 네.
우리도 할까? 재밌겠지?
예.
3월 14일 날 할까? 뭐 100짜리까지 외우는 거 아니야? 응? 그래 해보자. 재밌겠다. 파이데이 때 3.14 소수 몇째짜리까지 외울 거야. 몇째짜리까지 외울 거야. 이거밖에 못 외웠어. 3.14 1592. 아, 생각이 안 나네. 497 뭐라고 하는데? 4979인가 뭐 있었던 것 같아. 아무튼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분수로 고칠 수 있어요? 분수가 가능하다 안 하다?
하나.
가능하지 않다. 분수로 못 고치는 거예요. 순환소수는 어때? 분수로 고쳤죠?
아니에요.
순환소수 생각해봐. 이거 2.3땡 이런 거잖아. 분수로 고쳤어요? 안 고쳤어요?
고쳤어요.
고쳤잖아. 9분의 얼마였어 이거? 우리 1년 전에 배웠잖아. 1년 전도 아니지.
20, 21, 19.
전체에서 비순환 마디를 뺀다. 그럼 얼마야? 9분의 22 해서 분수로 고칠 수 있는 아이, 분수가 된다. 분수가 된다는 거는 뭐야?
2,
분수가 가능하다. 그럼 얘네들은 무슨 수야?
선생님 9분의 21 아니에요? 그러니까 9분의 21.
2를 빼야지. 내가 잘못했다. 맞아. 21이죠. 9분의 21이죠? 응? 21. 약분하면. 3인, 뭐야? 아, 3분의 7이다. 이게 나온 거죠. 그러니까 분수를 고치느냐에 따라서 분수를 고칠 수 있으면 유리수가 되는 거죠. 분수를 고칠 수 있는 아이가 유리수고 분수가 불가능한 아이를 무리수라고 한다는 거예요. 이거 구분할 수 있겠어? 아, 분수로 가능. 그러면은 유리수에 0도 유리수인가? 0. 0 유리수예요? 0.
네.
이 유리수죠. 그럼 0을 분수로 어떻게 고칠 거야?
0. 0은
0은 뭐 2분의 0 뭐 이런 거. 이거 풀면 0이거든. 3분의 0 이런 거. 0분의 0은 아니에요. 알겠죠? 그럼 1은 분수로 고칠 수 있느냐?
네.
뭐예요?
1분의
1분의 1 뭐 이렇게. 모든 수는 다 분수로 고칠 수 있다 하면 유리수로 들어가고요. 잘 들어봐야 돼. 분수로 못 고친다. 그러면 얘는 이제 무리수로 빠지는 거예요. 그럼 실수는 뭐냐? 실수는 뭘까? 유리수와 무리수를 다 합쳐서 실수라고 한다. 지연아. 네? 이렇게. 그러면 그거를 정리해보자. 실수. 여기가 수의 가장 큰 범위. 그러니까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까지는 유리수가 제일 큰 범위였어. 유리수보다 더 큰 게 있다는 거야. 그게 뭐냐?
유리수와 무리수로 나눕니다. 무리수. 실수는 유리수와 무리수로 나누어진다. 알겠죠? 이제 유리수가 더 큰 실수를 배우는 거야, 이제. 고등학교 가서는 실수보다 더 큰 복소수라는 걸 또 배울 거예요. 그거는 이제 나중에 가서 배우고, 우리는 중3 과정에서는 유리수, 무리수까지만 배웁니다. 그럼 유리수는 우리 앞에서 배웠잖아. 뭘로 나눠져? 어? 정수와 정수 아닌 유리수가 나왔고, 그쵸?
정수 아닌
무리수는 여기서 말하는 뭐가 있다? 파이 말고도 있어요. 뭐가 있냐? 루트 2 같은 거 우리가 계산해보면 1.414에서 순환이 안 되고 갑니다. 뭐 루트 2뿐이겠어? 루트 3. 1.732에서 막 갑니다. 이런 걸. 루트 바깥으로 못 나가는 애들 있죠? 제곱수가 아니라서. 루트 7, 이거 나와?
네.
어? 루트 7 뭐 이런 거. 어? 2. 얼마야? 그냥 이거 안 외웠어. 2.23 얼마일 거야? 이렇게 쭉 가는 거. 이런 애들이 무리수다. 그러면 문제가 뭐겠어? 무리수를 찾아라라는 문제 나오겠죠. 그쵸? 그러면 선생님 루트 2 빼기 1은요? 얘는 유리수예요? 무리수예요? 루트 2 빼기 1. 아니 비수나 무한소수에서 1 빼봤자 비수나 무한소수예요. 얘 유리수죠? 무리수, 무리수. 어? 무리수에서 뭘 얼마를 빼든 더하든 걔는 무리수인 거야. 이미 무리수인 거는 어떻게 안 돼요. 알겠죠? 근데 또 다른 경우도 있어요. 무리수에다가 무리수를 곱하면 어떻게 돼요? 이런 경우는? 자, 루트 2 곱하기 루트 2는 얼마야?
2.
루트 4니까 루트 4가 얼마야?
2.
2가 되는 거예요. 이 곱할 때는 이제 유리수로 바뀌기도 하고 그런 거야. 항상 그런 건 아닙니다. 아니 빼기도 마찬가지예요. 루트 2에서 루트 2를 뺄 수 있잖아. 그러면 이거는 무리수야? 루트 2 빼기 루트 2는 또 어떻게 돼?
0.
0 되면서 0은 뭘로 돼?
정수.
유리수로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빼면 무조건 무리수다 이렇게 말을 못해요. 문제에 따라 다르다는 거지. 이렇게 구분하는 문제. 무리수와 실수 구분 문제가 나온다는 거지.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유리수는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니까 뭐 b분의 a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요거에서 b라는 거는 뭐냐면은 조건이 있어. 제한 조건. 이것도 알아두면 좋은데. b는 뭐가 아닌 정수야. 이거 되게 중요한데. 분수면 다 되는 거 아니라 0이 아니에요.
0이 아니에요.
0은 안, 분모가 0인 거는 아예 취급을 안 해요. 0이 아닌 정수. 응? B가 A는 그냥 정수. 그 말은 정수에 0이 들어있어요. 정수 한번 나눠볼까? 정수는 뭐랑 나눠지냐?
0.
자연수, 0, 음의 정수. 이것도 알아야 돼요. 음의 정수. 그럼 자연수는 뭐냐? 양의 정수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정수는 0이 들어가 있다. 그 말은 뭐야?
2분의 0은 가능하나 0으로 0분의 2는 일단 우리는 못 푼다고 봐야 돼요. 0분의 2 풀 수 있어요? 0분의 2. 2 나누기 0 해봐. 풀 수 있나요?
아니요.
답이 없어요 지금. 답이 없어. 노답이다. 응? 알겠죠? 이렇게 해서 뭐 구분하면 할 수 있죠? 이런 거 했고 얘도 질문.
그러면은 질문이 있는데 만약에 약간 OX 문제로 해가지고 뭐 무리수에 유리수를 더하거나 곱하거나 뭐 뺐을 때 빼어도 약간 그래도 무리수다 이러면 풀이 나오는 거예요.
OX 문제 잘 나와. 불러봐. 그런 거 나와요. 한번 해볼까요? 무리수에다가 뭐 한다고? 더하기 유리수? 이렇게 해볼까요?
더하거나.
더하기 유리수. 자, 얘들아, 무리수에다가 유리수를 더했다고 쳐보면 누가 나올 것 같아?
네?
무리수에다가 유리수를 더해.
무리수요.
그럼 무리수 아니야. 비순환 무한소수에서 유리수 더해봐. 그럼 이 비순환 무한소수가 바뀌진 않을 거 아니야. 그쵸? 얘는 무슨 수야? 무리수가 되는 거죠. 그쵸? 그런데 무리수에다가 유리수를 곱하는 거는 이거는 알 수는 없습니다. 때에 따라서 달라지죠. 응? 예를 들어서 얘는 둘 다 되죠. 무리수가 되기도 하고 때에 따라서는 유리수가 되기도 하죠. 예를 들어서 루트 2 곱하기 0을 해봐. 그럼 0이 돼서 유리수로 빠지죠. 어? 근데 루트 2 곱하기 3을 해봐. 그럼 3루트 2거든요? 보고 있나?
네.
얘는 무리수잖아. 그러니까 곱하기는 뭔가 단정 지을 순 없죠.
그럼 빼기는.
빼기는요? 무리수에서 유리수를 뺐다. 뭐가 될 것 같아?
몰라요.
그거는 알 수가 없나?
근데 다 다르잖아요.
루트 2 빼기 뭐 2분의 2 뭐가 달라? 이거 비순환 무한소수인데 어차피.
아, 근데 선생님 아까 들어 똑같은 거 아,
얘는 빼기는 어차피 비순환 무한소수에서 소수점 아래 비순환 마디가 안 빠집니다. 이게 뺄 수가 없는 거잖아. 어디서 몇째짜리까지 뺄 건데? 못 빼잖아. 그러니까 얘는 비순환 무한소수야. 얘도. 얘는 무리수잖아요. 무리수. 어떡할 거야? 아니 여기 안에 있는 2분의 1만 빠지면 그 나머지는 또 비순환 무한소수잖아. 그 소리예요. 또! 질문.
저기에서 그러니까 무리수 빼기 무리수가 아닌 이상은 유리수일 때는 빼어도 그냥 무리수라는 거예요.
아, 그것도 알아야 돼. 무리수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또 이런 것도 있어. 무리수 빼기 무리수는 뭐예요, 얘들아? 이것도 알아보자. 무리수 빼기 무리수는 뭘까요?
무리수?
몰라요.
무리수일 수도 있고 유리수일 수도 있다. 왜? 아, 루트 2 빼기 루트 2는 뭔데?
유리수요.
0이잖아. 0은 유리수 빠잖아. 근데 루트 2에서 루트 뭐 3 빼는 거 이런 경우는 뭔데?
무리수요.
무리수야, 얘는. 비순 한마디가 있고 이거 못 뺍니다.
아,
어떻게 뺄 거야, 이거를. 어느 자리에서 뺄 거야. 이거는 그러니까 얘는 유리수, 얘는 무리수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항상 뭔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야. 예시를 들어서 항상 계산해 봐야 돼. 알겠죠?
네.
끊고.